하여튼 뭐 오세훈 시장 측에서는 이제 명태균 씨와 상당히 거리를 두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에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었던 이 김종인이 어, 이준석과 명태균과 오세훈을 관리를 했었다라는 것. 반갑습니다. 보수의 품격을 담은 정치 해석 김영윤 티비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이재명의 위증교사 일 심 선고, 일 년 일 개월 만에 처음으로 일 심 선고가 나온 상황. 어, 생각했던 뭐 반띵의 법칙, 뭐 삼 년 구형했으니까 일 년 유월에 뭐 집, 집, 징역 이런 것도 없이 갑자기 죄도 없다로 가, 가는 상황에 사실 여권에서는 존중은 하나, 판결에 대한 존중은 하나, 이 부분에 대한 심각성에 대해서 어, 논하지 않을 수 없다 정도로 평을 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사법부가요, 돈과 권력이 있다라면 뭐 무슨 일이든 살아남는다라는 것을 보여준, 어, 예가 아닌가 싶습니다. 교사를 한 놈은 죄가 없고, 교사를 받아서, 어, 이제 그 위증을 했다라는 사람은 오백만 원을 때려 맞았죠. 교사한 사람은 고의성이 없는데 그 사람의 권력과 돈과 이런 부분에 스스로 약간 압박을 받고 위증을 했다라는 건 앞으로 상황이 돈 있고 권력이 있으면 다 끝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 정치판에서, 어, 이런 범죄 혐의자들 그리고 사기꾼들이 어, 판을 치고 있는지 모를 일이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여권은요, 이 하버드 호소인 이준석과 관련된 정치적 행보에서 나오는 그런 부정과, 어, 논란이 재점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명태균 게이트다라는 이름으로 불거진 이 의혹이, 어, 시작되어서 지금 정치권 내외가, 어, 좀 시끄러운데요. 오늘의 주제는 사라진 이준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준석. 어, 지금 십칠 일부터 빼보기 잠수를 타고 있습니다. 남미를 도망간 것도 아닌데 말이죠. 이준석 관종똥개가 하루도 멈추지 않던 페이스북을 지금 잠시 멈췄다라는 것. 그런데 갑자기 명태균 게이트에서 팔보따리를 나오면서 폭로전을 뭐 이어가겠다. 어, 내가 지금은 말을 하지 않겠지만 검찰에 소환되면 모든 것을 불겠다라면서 용산을 향해 협박을 했죠. 근데 뭐 용산이 뭐 어, 해봐. 아무 반응 없으니까 이제 이준석이 별의별 거를 다 찾고 있는데, 최근에 어, 손잡은 사람들을 좀 보면요, 희한스럽습니다. 희한하다라는 거죠. 자, 좌파 진영에서 이 가짜뉴스 또는 허위사실에 근거한 어, 그런 뉴스들을 보도한다라고 어, 평가되고 있는 봉지욱 기자와 만났다라는 그 사건 이후로 이 이준석의 게이트, 명태균의 게이트, 공천 헌금, 공천 장사가 오세훈을 겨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참 이런 것 보면 지금 첫 도입 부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권력의 힘이란 사건을 이런 식으로도 포장하고 공격에 대한 어, 타겟 설정 또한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검찰의 조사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는 이름들이 몇몇 있죠. 당연히 지금 명태균 씨는 지금 계속 십이월까지 이제 구속이 연장되면서 지금 강도 높은 어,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김소연 변호사를 해촉시키고 이준석의 성상납 사건을 맡았던 김영기 변호사의 측근을 내려보내서 지금 어, 뭔가 변호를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예, 이 이준석과 명태균과의 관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풀어보면요. 사실 갑과 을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명태균 씨는 이준석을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 뭐 별 신경 안 쓰는 똥개로 보고 있다라는 거. 근데 그 똥개가 제대로 명태균 씨를 뒷목을 콱 물었다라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빨리 파악이 좀 돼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이준석과 봉지욱 기자가 합작을 한 것인지 갑자기 맛이 가고 있는 오세훈입니다. 오세훈의 스폰서가 강혜경 씨에게 뭐 삼천삼백만 원을 돈을 보내고 그 이후에 어 뭐 십억, 이십억을 이야기하면서 명태균 혼자 다 덤탱이 쓰고 어 감옥 갔다 오면 되는 거고, 강혜경 너는 어 이제 살짝만 덮으면 되네. 그간 강 실장이 좀 아는 부분 좀 덮으면 되네라는 회유의 정황을 또 뉴스타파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세훈 시장과는 관계가 없다라고 선을 그어야 되겠죠. 사실 이게 처음에는 그 칠불사 홍매화 사건으로 시작해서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이다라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이준석과 관계되던 모든 사람들이 지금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준석의 마지막 발악. 그러니까 이준석이 지금 폭로를 하겠다라는 건 용산을 향한 메시지가 아니고요. 내가 살기 위한 폭로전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조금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가 뭐 작성을 해가지고 아, 지금 오세훈 죽이기에 나섰는데요. 어, 명태균 씨가 이제 열 차례 가까이 되는 비공표 여론조사를 돌렸어요.
돌렸는데 그게 이제 오세훈 측에 보고가 됐냐 안 됐냐가 사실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중간에 쿠션으로 껴있는 이 오세훈 시장을 어, 서포트하던 스폰서 김 씨가 이 명태균에게 이제 여론조사를 의뢰를 하는 거죠. 이 여론조사를 의뢰하기까지, 명태균의 여론조사를 알게 되기까지의 어, 그런 상황들이 또 밝혀지겠죠. 여기에는 이준석 이름이 분명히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스폰서 김 씨가 명태균 씨에게 여러 차례 어, 의뢰를 하고 한 일억 가까이 의뢰를 했다라고 합니다. 거기서 삼천삼백만 원을 보냈고, 근데 명태균 씨 계좌로 보낸 게 아니라 강혜경 씨의 계좌로 보냈다라는 것. 그리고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세훈 시장이 알았냐 몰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사실 알았다라고 하면 이 김 씨가 의뢰를 한 것을 알았다, 김 씨가 대신 명태균에게 돈을 보내줬다라면 정치자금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세훈이 조금 위험한 게 뭐냐면 명태균이가 이 의뢰를 받았지만 뭐 자체 조사하고 내가 어 이제 오세훈 시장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또 의뢰를 했다라면 명태균이 정치자금법 위반이죠. 명태균 씨가 지금 가지고 있고 이제 거론되는 의혹들, 이제 피의자로 전환되기 전에는 의혹이죠. 그 의혹들이 하나 더 보태지는 것이 좀 문제다라면 지금 이 스폰서 김 씨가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그런데 받은 사람도 문제가 된다라는 것. 이 부분에 대한 소명하지 않으면 오세훈 시장도 이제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갑자기 뉴스타파가 명태균과 이준석의 게이트를 명태균과 오세훈의 게이트로 둔갑하는 것은 이준석과 봉지욱의 연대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데, 최근 이 년 동안, 아니, 그동안이 아니라 최근 이 년 동안 이제 이준석을 올려치기 했던, 높이 평가한다라고 했던 국민의힘 정치인들의 어록을 제가 어, 제 커뮤니티에 정리를 쫙 해봤는데요. 왠지 이분들이 이준석과 이제 연결이 되어서 검찰 소환 조사, 그러니까 데스노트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 눈에 띄는 이름만 쭉 보면 하태경 당연히 나오겠죠. 이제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도 뭐 끝났으니까, 그리고 김웅, 김재섭, 김용태, 박수영, 박수영 의원도 있습니다. 이용, 이용도 뭐 용산의 무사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이용도 있고요. 조해진, 김병우, 정미경, 뭐 정미경 전 의원이야 뭐 이준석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사람이죠. 그리고 윤희숙도 있습니다. 박성중, 서초 의뢰 박성중도 있고, 성석준, 김기현 당, 전 당대표도 있고요. 홍준표 대구시장도 있습니다. 성일종, 김무성이야 뭐 당연히 있고요. 오세훈 서울시장도 이준석 대표의 소통 능력과 정치적 비전은 당의 방향성을 제시한다 라면서 하버드 호소인인 이준석을 올려치기로 했습니다. 왠지 여기에 이름이 거론되는 분들은 이준석의 데스노트가 아닌가 싶은데요.
명태균 씨가 구속 전에 이제 구속 적부심 뭐 심사할 때 같이 이제 입회했던 김소연 변호사가 상당한 양을 봤어요. 이제 검찰이 어떤 상황으로 지금 명태균 씨를 지켜보고 있는지, 어, 그런 부분을 다 취했기 때문에, 아, 지금 본인의 페이스북에 여러 가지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준석은 위기에 몰리자 봉지욱 기자 집을 찾아갔다는 이야기가 있다. 그래서, 어, 원팀으로 움직일 거니까 이제 미리 예고를 좀 했어요. 뉴스타파 요 며칠 보도를 잘 보면 봉지욱 기자가 애써 이준석의, 어, 살림을 위해서 이준석의 구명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도가 역력히 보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지상욱의 여의도 연구원장 지상욱의 개인적인 일탈로 몰아가면서 명태균 씨에게 여론조사를 의뢰했던 부분, 그리고 지금 오세훈 시장 메이저급이죠. 사실 뭐 차기 대권을 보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니까 지금 이준석이 그 정적 제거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도 또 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갑자기 오세훈을 담궈 버리는 쪽으로 몰고 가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어, 명태균에게 그 이준석의 성상납 변호를 맡았던 김영기 변호사의 측근을 내려보냈다라는 것, 이거는 지금 다시 쓰는 이준석의 소설이다라고 정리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지금 창원지검 그 명태균의 전담 수사팀 이지영 차장 검사는요, 이제 피씨, 이 명태균의 피씨를 복원해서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까지, 아, 요 사이에 세 번의 중요 선거가 있습니다. 요것에 대해서 지금 복원해서 분석 중인데, 이제 오세훈 그리고 이준석, 아, 그리고 이제 명태균의 여론조사를 메일로 받았던 김종인까지, 어, 지금 조사 대상으로 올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또 중요한 것은 이준석에게 좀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부분이죠. 오십칠만여 건의 당원 명부, 당원 명부가 이제 명태균 씨에게 유출됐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 당원 명부가 여의도 연구원으로 흘러갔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분석하고, 어, 지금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오세훈 시장 측에서는 이제 명태균 씨와 상당히 거리를 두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어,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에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었던 이 김종인이, 어, 이준석과 명태균과 오세훈을 관리를 했었다라는 것, 그리고 그때 당시에 여론조사했던 부분을, 어, 이제 결과지를 이메일로 통보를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번 사건으로 이제 정치판의 검은 거래, 그리고 이 국민의힘에서 당대표 이준석을 어, 만들었던 모든 그런 보수의 민낯을 볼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거죠. 이 부분이 좀 확대돼서 국민들에게 실망감을 안겨드리고 외면을 당하는 일이 생길까 어, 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한편으로는 이번 기회에 이준석, 뭐 김종인 그 팀이라고 불리는 뭐 여러 가지 몇 명들 있잖아요. 뭐 하태경, 뭐 김용태, 김재섭 등등 이 이준석과 함께 했던 자들을 어, 오히려 이제 확인하면서 어, 보수가 새롭게 태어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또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준석과 함께했던 경제, 부정, 부패의 공동체들 이번 기회에 여의도 바닥에서 빠이빠이 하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김영윤티비였습니다.